예, 서울 관악갑의 유기홍 의원입니다. 시소와 그네라는 영유아 지원센터가 전국에 7군데가 있습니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지원으로부터 소외된 아이들을 위해서 시소와 그네가 그동안 오랫동안 노력을 해왔는데 지금 다른 사업과 중첩된다는 이유로 시소와 그네가 존폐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그리고 김관영 의원님을 비롯한 그리고 전국 7개 지역의 의장님들 그리고 센터장님들, 학부모님들이 오늘 이렇게 자리를 해서 기자회견을 가지게 됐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사회는 관악구의회 나경채 의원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지역 영유아복지 안전망 구축 정책 제안을 위한 7개 지역 지방의회 의장들의 성명서 발표를 위한 기자회견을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서울 관악구의회 의원 나경채입니다. 먼저 우리나라 영유아복지 정책의 새로운 시도를 염원하는 7개 지방의회 의장들을 대표하여 관악구 천범용 의장님께서 성명서를 발표하시겠습니다.
지역 영유아복지 안전망 구축 정책 제안을 위한 성명서. 우리 7개 지역 사각지대 영유아와 가족이 또다시 방치되지 않도록 시소와 그네 영유아 통합지원센터는 계속되어야 한다. 오늘 우리 7개 기초지방자치단체 지방의회 의장들은 지역 주민들을 대표하여 사각지대 영유아와 가족을 실질적으로 보호하는 제도적 장치 마련을 보건복지부에 제안하고 이의 실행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모였다. 또한 우리 7개 지방의회에서는 지역 내 사각지대 영유아복지 안전망 유지를 위해 보건복지부의 시범사업 지정을 강력히 요청하는 결의서를 채택하여 보건복지부로 보낸 바 있다. 이 활동들은 지방의회가 그 지역의 주민들을 위한 대표기관으로서 자치단체의 행정에 관하여 그리고 그 지역의 이익이나 주민의 희망사항을 종합하여 대외적으로 의견을 표시하고 건의할 수 있다는 의회의 권한을 행사하여야 하는 사안이라고 판단하여 지역 주민을 대표하여 나서게 되었다. 2008년부터 운영되고 있는 영유아 통합지원센터는 현재 국가사업인 드림스타트와의 중복 논란과 지방재정의 열악함 그리고 법적 근거 미비 등의 이유로 지역 내 사각지대 영유아에 대한 전문적 개입의 필요성과 중요성에도 불구하고 폐쇄 위기에 있다. 그동안 조기 개입의 드림스타트가 국가사업으로 지역의 아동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필요한 일이지만 지역에서 드림스타트와 센터를 공동으로 운영한 결과 공공전달 체계의 서비스는 법정보호계층이 아닌 장애, 한부모, 조손가정, 양육자 우울가정, 폭력의심 가정 등에 대해서는 개입하기 어려운 한계가 있고 조직 구조는 가정방문을 통한 면대면의 서비스 제공 형식이 아닌 내방형 중심의 서비스로는 영유아기에 필요한 밀도 있는 개입은 불가능하다고 판단하였다. 또한 정부 사업인 드림스타트의 0세부터 13세의 취약계층에 대한 개입은 실질적으로 1% 내외로 아동복지의 안전망의 역할을 다하기에는 역부족으로 이 때문에 센터가 중복이라기보다는 드림스타트를 보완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우리 지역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현장에서의 의견을 반영한 정책의 수정을 위한 시범 사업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에 우리 7개 지역의 의장들은 다음과 같이 보건복지부에 강력히 요청한다. 하나, 보건복지부는 취약계층 영유아를 집중 발굴하고 전문적으로 개입하고 있는 센터를 시범사업으로 지정하고 예산을 배정하라. 하나, 보건복지부는 드림스타트 사업이 지원하지 못하는 법정보호계층 이외의 영유아가 방치되지 않도록 드림스타트 사업을 보완할 수 있는 영유아 통합지원 사업을 시행하라. 하나, 보건복지부는 실질적으로 취약계층 영유아와 가족이 전문적 개입을 통해 정상화될 수 있도록 정책을 보완하라. 2013년 12월 26일 서울특별시 관악구의회 의장 천범용, 서울특별시 강북구의회 의장 박성열, 서울특별시 마포구의회 의장 정영기, 부산광역시 영도구의회 의장 이경춘, 인천광역시 연수구의회 의장 박기주, 충청북도 청주시의회 의장 임기중, 전라북도 군산시의회 의장 강태창.
네, 전국의 246개 기초 지방자치단체 중에 7개 의회 의장님이 성명서에 서명을 하신 것은 전국의 영유아 통합복지센터 시소와 그네가 활동을 하고 있는 지역이 7개 지역이기 때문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본 성명서에 대한 지지 발언이 있겠습니다. 먼저 서울 관악갑 유기용 국회의원님께서 지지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네, 지금 어머니들이 더 많이 도착하셨는데 여러 지역에서 특히 저 군산에서도 그리고 인천에서도 충북에서도 이렇게 올라오시는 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눈길을 달려 올라오시느라고 약간 늦으신 것 같습니다. 긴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 기자회견문 속에 그대로 녹아 있는데 관악구의 시소와 그네 예만 봐도 그 모임에 참여해 보면 왜 이런 사업이 지속돼야 되는지 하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프로크라스테스의 침대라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정부의 정책은 자기네들이 어떤 규격의 침대를 만들어 놓고 이것보다 긴 건 잘라버리고 이것보다 부족한 건 늘려서 거기 맞추라는 것인데, 시소와 그네는 그동안 정부의 지원, 풍부한 지원 없이도 사랑의 열매 기금과 자체적인 노력들을 가지고 사각지대에 있는 아이들을 보살피기 위해서 그동안 노력을 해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정부의 기준과 맞지 않은, 정부가 진행하는 사업과 중복된다는 이유로 지원하지 못하겠다고 하는 것은 정말 그동안 노력해왔던 이분들의 노력에 찬물을 끼얹는 일일 뿐만 아니라 정부의 관료주의적이고 잘못된 태도이다. 많은 지역이 아닙니다. 이미 7개 지역에서 많은 성과가 나고 있기 때문에 보건복지부는 이 7개 지역을 시범지역으로 설정해서 우선 이 사업이 지속될 수 있도록 긴급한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저도 국회 예결위원으로서 이를 위해서 마지막까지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전북 군산 출신의 김관영 의원입니다. 유기홍 의원님께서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또 많은 기초자치단체 시의회 의장님들이 전부 마음을 모아서 시소와 그네의 사업에 대해서 또 지지를 표명하고 계십니다. 사실 시소와 그네 활동이라고 하는 것이 오히려 정부가 더 장려하고 이러한 사업이 범국가적으로 시행될 수 있도록 확산시켜 나가야 될 사업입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 정부가 책상 위에서 만든 자기 기준에 맞는 사업만을 예산 지원하고 그렇지 않고 오랫동안 국민들 속에서 현장에서 사랑받고 지탱해온 우리 시소와 그네 이 프로그램과 많은 선생님들 또 센터장님들 이런 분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 나름대로 상당한 성과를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이렇게 방치한다는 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번 기회에 각 시소와 그네가 전국에 걸쳐서 7개 지역에 시범적으로 그동안 벌이고 있던 사업이 제대로 보존되고 지속되어서 앞으로 이런 사업이 오히려 더 범국민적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저희가 힘을 모아나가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오늘 멀리에서부터 이렇게 이 자리까지 같이 와주셔서 힘을 모아주신 각 센터장님들, 또 시의회 의장님들, 또 학부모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기용 김관영 의원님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인천광역시의 연수센터에서 시소와그네 영유아 통합지원센터 이용자를 대표하여 두 아이의 엄마이시기도 한 안연옥님께서 지지 발언을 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 시소와그네 인천 연수구에서 이용하고 있는 안연옥입니다. 영유아를 잘 키우기 위해서는 양육자가 중요합니다. 센터를 통해서 양육자를 건강하게 돕고 영유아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양육하는지 깨달았습니다. 모든 아이는 모든 이들의 아이입니다. 가정과 지역사회가 함께 키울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전문 기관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민과 관이 함께 갈 수 있는 길을 정부에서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지역 영유아 복지 안전망 구축 정책 제안을 위한 7개 지역 지방의회 의장들의 성명서 발표를 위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성명서 내용처럼 영유아들의 사각지대 방치를 막기 위해 국가적 차원에서 실질적 대안이 마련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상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천광역시 연수구 의회 의장 박희주입니다. 오늘 이 날씨도 참 어떻게 보면 좋지도 않는 관계도 이렇게 많이 내빈 여러분께서 참석하시고 이 시소와그네 영유아 복지를 위해서 관심 있게 이 자리에 참여하신 데서는 우리가 한결 더 마음이 흐뭇합니다. 사실 2008년부터서 오늘 2014년 약 한 6년, 6, 7년 동안 이게 말로만 시소와그네 영유아를 위해서 지원을 하겠다는 그런 지방자치의 뜻도 있고 정부에서 있었습니다만 사실은 사회단체로서 약 한 40, 우리 연수구에도 한 40여 군데 있지만 말로만 실제로는 어려운 그 사각지대, 어려운 그 가정 영유아를 돕겠다는 말로뿐이 구호에만 외치고 있었던 것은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오늘 이 기회를 통해 가지고 과연 어려운 사각지대의 어려운 가정들, 또 가정의 부모들, 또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하루속히 이 정책이 모든 게 이루어지도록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이번 이 기회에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잘 모든 것이 이용해서 이걸 잘 이뤄나갈 수 있도록 제발 이것을 하루속히 조속히 이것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군산시 의장님.
예, 우천 관계 때문에 군산시의회 의장님께서 조금 늦게 오셨는데요. 짧게 한 말씀만 듣겠습니다.
예, 군산시 강태창 의장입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말씀 하셨는데, 아까 우리 김관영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러한 것들은 소외 계층에 대한 이러한 것들이 확대돼야지 축소하고 기간이 끝났다는 이유로 사장시키려는 것은 너무 잘못된 일이다. 그렇게 해서 저희 7개 의장단 그리고 또 국회의원님들 이렇게 나와주셔서요. 유지 그리고 확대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지역 영유아 복지 안전망 구축 정책 제안을 위한 7개 지역 지방의회 의장들의 성명서 발표를 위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